오늘 말씀은 감사하는 만큼 행복하다, 그리고 감사하는 만큼 인생에서 성공한다 하는 말씀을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예루살렘에서 5리 정도 떨어진 곳에 4km, 2km인가요? 네. 베다니라고 하는 마을이 있었어요. 그 베다니라는 마을에 부모님 없이 3남매가 모여서 살고 있었습니다. 나사로, 마르다, 마리아입니다. 그런 나사로가 갑자기 큰 병이 들어서 목숨이 위태해졌습니다. 예수님과 절친 중에 절친인 나사로가 병들었으니 여동생들이 가만히 있을 리가 없습니다. 곧바로 예수님께 알렸습니다. 웬일인지 예수님이 바로 달려오실 분인데 미적미적 되시다가 죽고 나서 죽었습니다. 죽고 나서 나흘 후에나 도착을 하셨습니다. 나사로를 살려주시는데요. 무덤에 돌무덤으로 되어 있는 이스라엘의 양식에서 나사로야 이리 나와라, 죽음에 갇혀 있지 말고 이리 나와라 하고 하시며 살려내셨습니다. 육신만 살려내시지 않았던 것이 분명할 것입니다. 믿음과 사랑과 연대감도 살려주신 것이 분명하고, 감사하며 기쁘게 섬기는 마음도 살려주신 것이 분명합니다. 나사로의 이름은 도움을 받은 자, 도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자라는 뜻입니다. 도움이 없이 자기 혼자 살아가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나사로가 아닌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갑자기 병이 들어서 죽을 수 있는 존재. 아니, 육신은 살아있지만 믿음과 사랑과 연대감이 죽어있는 존재. 우리의 몸은 버젓이 호흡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영적으로 죽어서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 기쁘게 봉사할 줄 모르는 사람은 죽은 사람하고 진배 다를 바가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는 이런 나사로를 살려주시며 오늘 저와 성도님의 연대감과 사랑과 그리고 믿음을 살려주기 원하십니다. 예수님은 생명을 살려주실 때 오늘 열쇠에 해당하는 감사라는 말을 우리가 읽게 하십니다. 물고기 2마리와 떡 5개로 5,000명 이상이 식사해야 된다는 절체절명의 상황에서도 예수님은 먼저 감사부터 드리셨습니다. 취업에 성공하고 시험에 합격하고 결혼을 하고 사업에 흑자를 많이 내고 하는 거 우리 주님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지요. 그러나 그것은 영원한 생명의 예표이며 영원한 저천국 생명의 그림자입니다.
마지막 우리 주님이 부활 생명으로 이루실 이 은혜를 감사할 때 이 세상에서의 잠시 잠깐의 구원에 우리는 집착하지 않고 애착하지 않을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는 좋은 일이 있을 때만 우리가 하기 쉬운데요. 합격했을 때만 하기 쉽고요. 그리고 승진하고 일이 잘 풀릴 때만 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떨어졌을 때도, 승진되지 않았을 때에도, 그리고 질병이 1년, 2년, 3년 간다 할지라도, 아니 사도 바울처럼 질병이 평생 간다 할지라도 우리는 감사할 수 있음을 예수님께 배웁니다. 의학 보고서에 감사하는 마음을 품으면 마음 깊은 곳에서 건강의 파동이 일어납니다. 감사하면 안과 밖에 흩어져 있는 긍정의 에너지, 절대 긍정의 에너지가 나에게로 쏟아져 옵니다. 햇빛처럼 쏟아져 옵니다. 바울이 그 은혜를 받고 이렇게 외쳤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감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우리의 귀한 마음 어둠의 세력에 빼앗기지 말고, 원망하고 섭섭해하고 흘겨보는 데 빼앗기시지 말고, 오직 믿음, 오직 사랑, 오직 연대감, 감사하며 기쁘게 섬기는데 그 마음을 두시기를, 그래서 행복을 찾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